반갑습니다. 운수온날의 코로나 극복 방송, 뒷산에 지저귀는 새들과 푸른 나뭇잎과 맑은 공기와 함께 합주를 이뤄서 힐링의 시간을 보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일 입양의 날이라고 합니다. 왜 하필이면 십일일이냐고요? 일 플러스 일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일은 한 가족, 하나의 일은 입양 아동이라고 합니다. 네. 너무 서두가 길면 재미없다고 해서 아, 간략하게 무슨 날인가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지금 부르고자 하는 노래는 소중한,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아, 아, 주변에, 주변이 아니죠. 아, 옆에, 옆지기 소중하신 분에게 오늘 하루만큼은 사랑해요. 어, 하트 뿅뿅을 많이 날리시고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어, 서로가 살면서 어찌 안 싸우고 서운했던 점이 없겠습니까? 음, 다 묻어버리고 어, 오늘만큼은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멋있게 날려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멋쟁이, 사랑합니다. 이 못난 나를 만나 얼마나 고생 많았소. 달다 쓰다 온몸으로 묵묵히 견뎌온 세월, 이 세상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사랑하오 사랑하오 이 목숨 다하도록 영원히 사랑하겠소. 밤마다 앓는 소리 내 가슴 파고들 때에 이리 뒤쳐 저리 뒤쳐 주름진 당신의 얼굴 이 세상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사랑하오 사랑하오 이 목숨 다하도록 영원히 사랑하겠소. 사랑하오 사랑하오 이 생명 다하도록 영원히 사랑하겠소. 감사합니다. 음, 살아오시다 보면 예, 못해준 것만 생각나시죠? 예, 지나온 세월이 예, 많든 적든 어, 같이 살아갈 동반자고 동반자입니다. 서로 사랑해요 한마디씩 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저희 노래 이쁘게 들어주시고 채찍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어, 좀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면 콧노래로 좀 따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오늘도 하트 뿅뿅 사랑합니다.